아버님, 어머님, 지금 당장 통장 확인하셔야 합니다. 2026년부터 정부에서 주는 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거 모르고 그냥 넘어가시면 매달 받으실 수 있는 소중한 연금 수십만 원을 평생 날리게 됩니다. 남들은 다 받는데 나만 못 받으면 얼마나 억울하시겠어요. 오늘 보건복지부 공식 발표를 제가 꼼꼼히 분석해 왔으니까요. 딱 10분만 집중해서 내 돈 꼭 챙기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아버님, 어머님, 오늘 이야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서두부터 강하게 말씀드리는지 이유가 있습니다. 나라에서 주는 기초연금이나 국민연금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챙겨주는 돈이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자격을 알고 바뀐 기준에 맞춰서 제때 신청해야 비로소 내 통장에 꽂히는 돈입니다. 특히 2026년 1월은 그 어느 때보다 대대적인 개편이 예고되어 있어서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1년 내내 가슴을 치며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보건복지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2026년 연금 정책의 핵심 요약을 말씀드릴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기초연금 수령액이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여 역대급으로 인상됩니다. 둘째, 수급 자격을 결정하는 소득인정액 기준이 상향 조정됩니다. 셋째, 국민연금의 수령 방식에 연사회 분할 수령 같은 새로운 제도가 도입되면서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이 세 가지 변화가 아버님, 어머님의 지갑 사정을 어떻게 바꿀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아주 자세하게 뜯어보겠습니다. 왜 지금 이 정보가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그토록 치명적일까요? 사실 많은 어르신이 작년에 탈락했다고 해서 올해도 당연히 안 될 거라고 미리 포기해버리십니다. 그런데 2026년은 다릅니다. 선정 기준액 자체가 대폭 상향되면서 작년에는 재산이 아주 살짝 많아서 떨어졌던 분들이 올해는 대거 합격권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걸 모르고 신청을 안 하시면 국가에서 주는 매달 수십만 원의 용돈을 그냥 바닥에 버리는 꼴이 됩니다. 특히 소득은 그대로인데 내가 사는 집의 공시지가가 변했거나 자녀 명의로 된 재산 산정 방식이 바뀌었을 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억울하게 탈락하는 분들이 매년 1월마다 속출하거든요. 오늘 제가 그 억울한 일 당하지 않으시도록, 그리고 혹시라도 탈락하셨을 때 다시 되찾아오는 비법까지 전부 다 공개하겠습니다. 자, 팩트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국민연금공단과 보건복지부의 자료를 보면 2026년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은 단독 가구 기준 약 210만 원대, 부부 가구는 330만 원대 이상이 될 전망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이 헷갈려 하시는 소득인정액 계산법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단순히 내가 버는 월급만 보는 게 아닙니다. 아버님이 가지고 계신 집, 토지, 자동차, 그리고 통장의 예금 적금까지 모두 돈으로 환산해서 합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2026년부터는 근로소득 공제액이 더 커집니다. 즉 아버님이 소일거리로 버시는 돈 중 상당 부분은 소득에서 빼준다는 뜻입니다. 현재 근로소득에서 기본적으로 빼주는 금액이 110만 원 수준인데 이게 2026년에는 더 확대되어 아르바이트나 경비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훨씬 유리해집니다. 또한 지역에 따라 공제 혜택도 다릅니다. 서울이나 부산 같은 대도시에 사시는지 아니면 군 단위, 중소도시에 사시는지에 따라 재산에서 빼주는 기본 금액이 수천만 원씩 차이가 납니다. 우리 지역은 얼마나 빼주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배기량이 큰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하는데 이 기준도 차량의 가격이 4천만 원 미만이면 일반 재산으로 계산되는 등 조금씩 완화되고 있으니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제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구체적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나는 작은 아파트 하나 있고 예금이 좀 있는데 받을 수 있을까 하시는 어머님들 계시죠? 정답은 계산해봐야 알지만 예전보다 훨씬 유리해졌다입니다. 집값에서 기본적으로 빼주는 공제액이 도시 규모에 따라 큰 곳은 1억 6천만 원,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까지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즉, 내가 사는 집값이 올랐어도 공제액도 같이 올랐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다시 한번 두드려 보셔야 합니다. 특히 아파트 공시가격이 하락한 지역에 계신 분들은 올해가 절호의 기회입니다. 또한 금융자산에 대해서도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많은 어르신이 통장에 돈이 있으면 무조건 안 되는 줄 아십니다. 하지만 기초연금은 금융자산에서 기본적으로 2천만 원을 빼줍니다. 그리고 부부가 같이 살면 이 금액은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통장에 든 돈이 모두 소득으로 잡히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을 현금화했을 때 발생하는 이자 정도를 따지는 것이기 때문에 현금이 5천만 원, 1억 원 있다고 해서 무조건 탈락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2026년에는 이 금융자산공제 기준도 물가 상승분을 반영해 조금 더 현실적으로 조정될 예정이니 꼭 주민센터에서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혹시 주위에 친구분들 중에 재산이 나보다 많은데 연금 받는 분들 보신 적 있으시죠? 그분들이 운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바로 이런 제도의 빈틈과 매년 바뀐 기준을 정확히 알고 신청했기 때문입니다. 연금은 공부한 만큼 가져가는 돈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귀찮으시더라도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아직 드릴 말씀이 참 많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2026년부터는 증여재산에 대한 규정도 꼼꼼히 보셔야 합니다. 가끔 연금을 받으려고 자녀에게 미리 집을 물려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정부는 바보가 아닙니다. 집을 물려주더라도 일정 기간 동안은 여전히 아버님의 재산으로 간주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덜컥 증여했다가 연금도 못 받고 세금만 많이 내는 분들이 계시니 증여 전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거나 공단에 물어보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아버님, 어머님이 지금 당장 하셔야 할 실전 해결책 3단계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무조건 1355번으로 전화하세요. 국민연금공단 콜센터입니다. 전화하셔서 2026년 바뀐 기준으로 내가 기초연금 받을 수 있나 확인해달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상담원들이 아버님의 재산과 소득 상황을 전산으로 확인해서 아주 친절하게 알려줄 겁니다. 혹시 대기 시간이 길다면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번으로 전화하셔도 좋습니다. 129번은 보건복지 상담센터로 연금뿐만 아니라 긴급복지나 다른 혜택도 함께 물어보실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번호입니다. 둘째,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즉 주민센터에 신분증 들고 방문하세요. 1월은 상담이 정말 많습니다. 가급적 오전 9시 땡 하면 바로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실 때 통장 사본도 꼭 챙기시고요. 가서 기초연금 신규 신청하러 왔다, 혹은 자격 재심사 받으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때 담당 공무원에게 근로소득 공제와 지역별 재산 공제가 어떻게 적용되는지도 꼭 물어보세요. 특히 내가 가진 부채나 빚이 있다면 그 서류를 꼭 챙겨가셔야 합니다. 빚은 내 재산에서 빼주기 때문에 연금을 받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수급 희망자 사후관리 서비스를 반드시 신청하세요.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번에 신청했는데 아깝게 탈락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서비스를 등록해두면 나중에 아버님의 연령이 바뀌거나 정부 기준이 낮아졌을 때 나라에서 먼저 아버님께 전화를 드립니다. 이제 조건이 되셨으니 연금 받으세요라고요. 이거 신청 안 해두면 나중에 자격이 돼도 아무도 안 알려줍니다. 주민센터 가셨을 때 잊지 말고 꼭 등록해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어머님들 중에 남편분만 연금 받고 본인은 안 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부부가 다 받으면 금액이 20% 깎인다고 해서 한 분만 신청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20%가 깎이더라도 두 분이 다 받으시는 금액이 한 분만 받으시는 금액보다 훨씬 큽니다. 나라에서 주는 돈은 일단 받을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받아두는 게 장땡입니다. 부부가 모두 받으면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생활비에도 큰 보탬이 됩니다. 또한 국민연금을 이미 받고 계신 분들 걱정 많으시죠? 내가 평생 피땀 흘려낸 돈으로 국민연금 받는데 그것 때문에 기초연금이 깎인다고 하니 억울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연계감액제도라고 해서 국민연금 수령액이 일정 수준 이상이면 기초연금이 최대 50%까지 깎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준도 매년 조금씩 완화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번 2026년 개편안에서도 이 감액폭을 줄이거나 폐지하려는 논의가 아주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으니 깎인다고 실망해서 신청 안 하지 마시고 일단 무조건 신청부터 하세요. 단 돈 10,000원이라도 더 받는 게 이득이니까요. 아버님, 어머님, 이제 중요한 이야기 거의 다 해드렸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더 당부드릴게요. 1월은 모든 복지 혜택의 기준이 새로 쓰이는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고 2월, 3월에 신청하면 그동안 못 받은 연금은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합니다. 소급 적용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아버님, 어머님은 주중에 바로 움직이셔야 합니다. 혹시 자녀분들이 바쁘다고 해서 나중에 해야지 하고 미루지 마세요. 아버님 건강은 아버님이 챙기시고 아버님 돈은 아버님이 직접 챙기셔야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콜센터 1355번만 기억하셔도 절반은 성공하신 겁니다. 전화 한 통에 내 노후가 달라질 수 있는데 그 정도 수고는 하실 수 있으시죠? 요즘은 상담원들이 참 친절해서 어렵지 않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1355번에 전화해서 내 상담 예약하기. 둘째, 주민센터 방문할 때 신분증과 통장 꼭 챙기기.
셋째, 떨어져도 포기하지 말고 사후관리 서비스 등록하기, 그리고 부부가 함께 받을 수 있는지 꼭 물어보기. 이 네 가지만 실천하셔도 아버님, 어머님의 2026년은 훨씬 더 든든하고 따뜻해질 겁니다. 자, 이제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세월이 참 무심하게 빠르지요. 평생 자식들 잘 되기만을 바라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만 하신 우리 부모님들, 이제는 나라에서 주는 혜택 꼼꼼하게 다 챙겨받으시면서 조금은 편안하고 따뜻한 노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딸인 제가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우리 부모님들 건강하고 걱정 없이 사시는 겁니다. 제가 매일매일 공부해서 아버님, 어머님께 도움되는 정보들만 쏙쏙 뽑아올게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아버님, 어머님이 눌러주시는 하트 하나가 딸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정보를 찾아올 수 있는 비타민이 됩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제가 올리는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의 소중한 노후 자금 제가 지켜드릴 수 있도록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겨울철에는 혈관 건강도 조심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외출하실 때는 목도리, 장갑 꼭 챙기시고 빙판길 조심하세요. 무엇보다 아프지 마시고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웃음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아버님, 어머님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